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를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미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을 너희에게서 완전히 물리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은 언제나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총 속에서 하나의 문제를 해결해도 그 다음 또 두려움을 갖습니다. 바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 두려움을 이용해서 우리를 위협합니다. 당신 가정에, 당신 아들에게 이런 재앙이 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 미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꾀에 넘어지게 됩니다. 그들이 그럴듯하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마치 그들의 말을 따르지 아니하면 나의 가정이 위험을 당할 것 같은 두려움을 느끼게 되기 때문에 그때마다 그것을 어떻게 물리칠 것인가. 오늘 이 성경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 너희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너희를 이끌어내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되었다, 가장 고통스러운 자리 가운데 있을 때 너희에게 다가서서 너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 자리에서 너희를 건져내신 긍휼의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결코 너희가 고난 가운데 머물러서 신음하는 인생을 가만히 버려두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긍휼하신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그것을 오늘 이 성경 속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뭐냐 하면, 애굽에서 종되었을 때 그들은 아무 힘이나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애굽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목적하신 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너희는 연약하나 능력이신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으로 너희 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이 세상 어떤 것도 하나님의 능력을 대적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출애굽 사건 가운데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믿으라는 것. 그 믿음이 오늘 너희를 유혹하는 거짓된 우상에서 너희를 지켜 영혼을 보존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자리도 마찬가지. 신앙의 길을 걸어가지만 또 깨어나면 두려움이 옵니다. 그때마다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거 무엇입니까? 너는 은혜의 하나님을, 긍휼의 하나님을 잊지 마라. 너는 오늘도 너의 삶을 이끌고 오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기억하라. 은혜와 능력을 기억한다면 오늘 우리는 이 세상 어떤 것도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물리쳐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삶은 은혜였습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시는 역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은혜의 하나님을, 능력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의 모든 것을 물리쳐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